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퐝기자입니다. 여러분, 음식물쓰레기 어떻게 처리하고 계세요? 저는 사실 여태까지 냉동고에 얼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자꾸 제 SNS에 광고가 뜨는 거예요. 아직도 음식물을 얼리십니까? 처음에 봤을 때는 뭐 아, 그런가 보다 이러고 그냥 넘겼는데
내 과거를 부인하고 싶지 않았지.
나중에 내가 좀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는 그 연구원님 분께 딱 문자를 보냈습니다. 연구원님, 진짜 냉동고에 음식물쓰레기 얼리면 세균 나와요? 그러니까 답변이 딱 왔는데 당연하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그 광고를 다시 찾아가지고 질렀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를 냉장고나 냉동고에 보관하셨던 분들, 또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보관해야 될지 좀 고민이 있었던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제가 이 음쓰쿨장고가 어떤 제품인지 아주 낱낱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대리발품 시작할게요. 보통 이제 음식물쓰레기 처리하는 기기에는 크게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분쇄식, 가열식, 미생물 분해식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죠. 근데 얘는 개념이 자체가 완전 달라요. 여러분들 와인 냉장고나 화장품 냉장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를 차갑게 보관해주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인데요. 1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대적으로 고민을 덜 하고 구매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요 아이가 음쓰쿨장고라는 제품입니다. 작동 원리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파란색 테두리가 둘려져 있어요. 이게 내부 온도를 마이너스 10도로 유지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일단 넣으면 아래서부터 차갑게 위에 있는 음식물까지 보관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법도 굉장히 단순합니다. 저의 어떤 맞춤형이라고나 해야 될까요? 전선을 딱 꽂고 버튼을 딱 누르면 끝! 뚜껑을 열고 이 안에 전용 비닐봉지를 딱 끼운 다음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줍니다. 근데 저는 사기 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좀 꽝꽝 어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보이시나요? <laughs> 말캉말캉합니다. 약간 밑에 부분은 마이너스 10도 정도여서 약간 살얼음 느낌으로 음식물이 좀 얼고 위에 부분은 차가운 정도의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장점 첫 번째, 생각보다 악취가 안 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뚜껑을 딱 열었을 때는 안에 이렇게 내용물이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다 보니까 냄새는 좀 나요. 근데 뚜껑을 딱 덮잖아요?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이중 밀폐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광고에 설명이 되어 있던데 그게 크게 과장 광고는 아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임상실험으로 <laughs> 냄새가 나는지 차이가 좀 얼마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해주세요. <laughs> 멀찌감치 이렇게 냄새를 맡았을 땐 둘 다 안 나긴 해요. 가까이 코를 대고 킁킁 했을 때 이 친구는 나진 않아요. 여기 있는 친구는 바나나 냄새가 확 올라오긴 합니다. 또 한 명의 임상실험 대상자를 섭외해 갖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laughs> 홈페이지에 광고를 보니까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악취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뚜껑을 <laughs> 열어본 상태에서
뚜껑 열고 저 맡아요?
아, 나는데? 나는데? 어, 냄새. 어디까지 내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제 내려오세요.
저거에 비하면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내려갈 땐 안 나요. 얘는?
마지막으로 왜 이렇게 저를 꼭 잡으세요?
<laughs> 어디까지 내려?
여기 무서운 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맞아. 얘는 열었는데도 냄새가 안 나고 얘는 열자마자 가까이 가자마자 바나나 김치 냄새가 났다. 바나나가 있어. 진짜 김치. 저 개 아니에요, 이 정도면?
두 번째는 소음인데요. 이 안에 모터가 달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모터 돌아가는 소음 같은 게 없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선풍기 가장 낮은 단계에서 돌렸을 때 소음 나는 그 정도 느낌? 세 번째는 여태까지 이 제품을 쓰게 한 원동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접근성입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고 싱크대 옆에 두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싱크대에서 음식물이 나왔을 때 바로 버릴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무겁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어디 다른 데 음식물 쓰레기가 나왔다 그러면 얘를 들고 가서 비움을 한 다음에 다시 가져올 수도 있어요. 이동성도 굉장히 수월한 편이죠. 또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되게 적게 잔반이 나왔을 때 처리하기도 애매하고 이런 양들 있죠. 저는 그게 대표적인 게 과일 껍질이었거든요. 그래서 껍질을 바로 버리고 처리를 딱 깔끔하게 하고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네 번째 장점은 청소가 용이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보시면 이 내부가 훤히 다 들여다 보입니다. 그래서 손이 다 닿아요, 끝까지. 반찬 국물 같은 거 튀었을 때 물걸레 같은 걸로 쓱쓱 닦아주시면 돼요. 다만 제가 문의를 드려보니까 이 안쪽에 씻으신다고 수돗물로 이렇게 직접 씻으시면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젖은 물걸레로 닦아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제가 꼽은 장점 무엇이냐? 추가 비용이 거의 없다는 거. 필터, 배터리, 이 제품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전원 끼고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배터리 교체 비용이 든다거나 필터 교체 비용이 든다거나 하는 부담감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laughs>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용량이에요. 보기보다도 더 적은 용량을 수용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이즈가 2리터거든요. 근데 2리터의 양이 생각보다 은근 많진 않더라고요. 저희 집은 거의 1인 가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이만 저녁에 집에서 밥을 먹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 3일에 한 번 정도는 비워줘야 하더라고요. 이게 잦은 건가요?
저도 한 2, 3일에 한 번씩 나오거든요.
한 번씩 작긴, 그치?
좀 작긴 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쓰레기를 제가 직접 버리진 않기 때문에 당사자의 입장이 어떤지 들어보겠습니다.
저기 냉동실 넣을 때보다는 훨씬 쓰기 편하긴 한데 냄새도 안 나고. 근데 일단 양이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있으면 꽉 차버리니까 그건 좀 불편하고 귀찮지.
사랑해요. <laughs> 두 번째 단점 무엇이냐? 쓰레기 봉투입니다. 일단 이 안에 제가 이제 전용 비닐봉투를 넣어서 사용한다라고 아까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꼭 전용 비닐봉투는 아니어도 돼요. 근데 보시면 이 뚜껑 자체의 무게가 되게 무거운 편이 아니라 가벼워요. 그러다 보니까 비닐봉지가 조금만 두껍더라도 이게 붕 떠요. 안 닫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이즈에 맞는 비닐봉투를 찾는 게 은근히 이거 스트레스예요. 처음에 이 제품 샀을 때 제가 체면을 구겼어요. 그래가지고 와, 오빠 내가 진짜 신박한 제품을 샀어. 봉투를 딱 씌웠어. 이게 뚜껑을 안 닫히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두께가 너무 안 맞았던 거지. 결국엔 전 전용 봉투를 샀습니다. 근데 저희 집은 그 음식물만 버리는 집이거든요. 쓰레기 봉지째 버리는 집은 오히려 수월하시죠. 왜냐면 2리터 봉투를 그냥 쓰시면 되니까요. 2리터 봉투 정도의 그 두께는 충분히 소화가 가능합니다. 마지막 단점, 어쩔 수 없이 음식물 쓰레기와 아이 컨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딱 열면 보여요. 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특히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제일 좀 모약했던 게 뭐냐면 싱크대 거름망을 비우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탈탈 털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뭔가 그 작업이 나 너무 <laughs> 거부감이 들어. 보통은 저는 이렇게 싱크대 안에서 비닐봉투 이렇게 탁탁탁 털어가지고 그렇게 썼거든요. 이거는 뭔가 막 이 제품에 다 이렇게 눈높이에서 이렇게 <laughs> 넣어가지고 이렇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제품 그냥 마음에 드시면 그렇게 사용하셔야 돼. 새로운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대리발품 go or stop.
고스톱인가요?
<laughs> Go stop. 일단 go이신 분들, 1인 가구, 뭐 예를 들면 자취생이신 분들, 잔반이 거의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 저처럼 딱히 음식물 보관을 제대로 하지 못하셨던 분들, 마지막으로 음식물 뭐 건조기가 있으시지만 건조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양이 쌓였을 때 한꺼번에 음식물을 돌려야 된다고 하는데 좀 찜찜하시잖아요. 그때 좀 깔끔하게 모아놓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서브용으로도 사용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반면 스탑! 대가족이신 분들, 잔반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정말 용량이 생각보다 많이 적습니다. 자, 오늘 이거 광고 봤는데 어떤 제품인지 좀 궁금하셨다라고 하셨던 분들, 음식물쓰레기 냉장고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실사용기가 궁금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 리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언제나 진심을 다하는 퐝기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미래 세계에서 오신 분 같네요. 자, 지금 확실히 앞이 안 보이죠?
우리 네.
지금 이거 몇 개?
<laughs> 안.